사법연수원 이십칠 기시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십칠 기고 이원석 검찰총장 이십칠 기죠.
예, 예.
동기간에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 했던 매우 이례적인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들 문제가 없었으면 동기 이십칠 기가 사정기관의 권력을 다 장악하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그럴 수 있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금융감독원 출범 이후에 처음으로 검사 출신
윤석열 대통령이 대검 중수부장 출신의
전 검사장이 역시 검찰 출신인
부장검사를
검사 시절부터 각별한 사이죠.
검사 출신이 정부 요직에 너무 많다.
그야말로 전두환 정권보다 더 무도한 독재 정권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심판해야 합니다. 망설일 게 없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는 심판해야 합니다.
저 김영호는 더불어민주당 서울수도사령관으로 빼앗긴 민주주의를 되찾고 서울의 봄을 맞이하겠습니다.